부서진 게 아니라 그냥 못 맞춤.
저도 제 집 와서 피방 라면 드세요. 만들어 놓고 안 먹었네.
잠깐만, 다시
끝.
잠깐만. 카드 바꾸고. 와, 나 카드 바꿨다고 100점 떨어졌다. 잠깐만. 나
그래도 100점이면 양호한데요. 저 한 200점 떨어지던데.
걱정하지 마세요.
안 치는 게 진짜 오히려 그거네.
아직 안 바꿨습니다.
치는 게 딜이 더 딜타임이 더 길어.
깨포를.
<laughs>
어, 민수야.
어?
생각해보니까 달코의 그 추가 무력 데이도 있잖아.
야, 너 천재냐?
<laughs>
뭐라고? 뭐?
너 무력 코어길래?
있긴 해. 무력 피해량 2% 늘어난다.
나 이거 어디로 가?
<laughs> 너 씨발 천재냐?
그냥 다 한 줄에서 모이면 돼.
잠깐만 기다려.
가자.
네, 나 끼고 올게, 민수야.
어, 빨리 껴. 내가 너 강제 소환할게. 12초 남았다. 12초 안에 바꿔라. 맛있긴 해. 자, 성소사 소환술.
됐다. 민수야, 나 바피까지 꼈어.
야, 이 새끼야, 그건 필요 없잖아.
<laughs>
어? 놀랍게도 엘릭서에 무력화가 있다는 사실.
놀랍게도 껴져 있다는 사실.
<laughs>
아니네?
아, 두 번 놀랐다.
참 준비가 확실하구만.
잠깐만, 이거 그 1세대 쌀 엘릭서가 아니어가지고 안 주네. 무력화.
어, 나도 없다.
<laughs>
민수야, 나도 없어.
아, 이게 1세대 쌀 엘릭서가 아니라고?
1세대 쌀 엘릭서는 4사로 줬잖아.
아, 나 그거 지금 내 디트가 끼고 있다고.
아, 이거 왜 끼고 있는데?
아, 그래서 너 내
<laughs>
1세대.
디트보다 점수 높냐고.
너, 너 상관 밑줄 잘, 아니, 밑줄 먹을 수 있냐고.
야, 블레이드가 좀 씨발놈이.
<laughs>
됐어, 나 챙기쇼.
에이, 저,
가보자. 안 되면은 유감.
아니, 뭐,
시범이야, 편하게.
시범이잖아.
10원인데 좀 몇 번 리턴하는 걸로 지랄하겠냐?
어... 부활 있지.
근데 놀랍게도 원투 원클 할 수도 있다는 사실.
무력만 되면 원트라니까?
이관이 훨씬 쉽네, 1관보다.
어림도 없지.
진짜 우리는 성태가 무력만 되면 돼. 뭔 말? 나도
그래서 하브 처음 나올 때도 1
몰라 이씨.
어, 잠깐만.
노 2하 이게 좀 유행했어. 어?
아니, 손님,
캐리.
오, 탔네.
야, 손님이 내 힘구 뺏어먹고 죽었는데?
<laughs>
야, 이거, 씨.
야, 저것 때문에 리트하면 환불 안 해준다 이.
왜 스님 먹고 싶어?
<laughs>
쓰레기인가 이건?
야, 뱉으면 천불 세일해드려요.
이제 너가 들어가는 거지?
어, 맞아. 내가 들어가. 너 들어가면 사고다.
아니 균현 씨, 이 사람 악세가 보품인 게 없네. 이 사람 다 파품인데 악세가?
<laughs>
이 사람 왜 악세가 다 파품이야?
연락해야죠.
아,
때보단 힘인지를 봐야지.
그거
근데 뭐 힘민지만 높으면 상관없긴 한데.
음.
아니 그거 흰민지 그 정도 차이 아님. 그 가격에 비해 흰민지 높은 게
아, 맞아. 야, 성태야.
응?
이게 뛴다?
의미가 없음. 그 돈으로 딴 걸 더 올리지.
어,
6억 하나를 더 삼.
음, 맞긴 한데 감성 차이라.
저것도 맞긴 하지. 하지만 멋있잖아요.
근데 어차피 상상 결국엔 상상으로 넘어갈 건데 굳이 비싸게 사야 돼?
그래야죠.
아야, 성태야, 나 이거 딱 알았다.
이제 괜찮아.
내가 0.1초라도 잘못 굴리는 순간 공식이 이어.
응?
그 신속을 낮춰가지고.
<laughs> 그래서 이거 좋은데 힘구가 막 생기는데.
성태야, 잠깐만, 너 알아서 풀어 나가라. 갔다 올게. 잘 잡아줘.
성민아,
야,
네?
너 내일 덮어 가자 하면 갈 거야? 초아 오는데.
가면 가죠. 가면 가죠. 아 저희 우리 근데 내일 하루는 4인 그거 해야 되는데.
저번, 그거 하고 나서.
오케이, 바로 가죠 그러면은.
아니, 초아가 그 저번 주에 그 블레이드 그거야. 약속 잡아가지고 같이.
아. 아. 야발. 어 됐다! 대련이 나 이제 뻥투력 안 하게 됐어. 아니다 뻥투력이다. 나 2000점이 안 돼. 14, 14 하니까 2000점이 안 돼. 근데 운명은 발동이 된다.
이제 더 깎아서 17을 켜. 그러면 돼.
잠깐만, 성태야, 신속 낮으니까 오히려 무력이 더 안 생기는 느낌이지?
예.
<laughs>
이게 무슨,
그래서 낮아.
저 3이 뭐냐 저거.
뭐요? 3, 2요?
와, 진짜 성태야.
마음이 아픕니다.
응?
어지럽네.
0.1초의 오차도 존재해서 안 돼. 와, 씨발, 개빡이다, 이거.
아 이러면 2000점 되겠다. 어 이러면 점수 차이가 얼마 없는데? 이득인데? 운명 발동 시 우기강치.
뻥투력 냄새가 스멀스멀 나네.
14, 14는 뻥투력 아니지.
저거.
성태야, 나 신속 1500으로 지금 나 그 공속률 97%야.
한번 써볼까?
개능충이다.
아!
뭘 써봐 보니까 댐증밖에 없는데. 똑같이 굴리면 되지.
근데 밑에 근데 17%도 똑같이 댐증밖에 없어요.
성태야, 지랄하지 말자. 이거
예.
근데 이제 그걸 쓸 수 있는 게 그게 되는 거지.
무력만 한번 잘 넘겨보자고.
응.
창룡패왕권의 피면을 쓸 수 있어요.
개큰데?
대신 저기 하기르까지 바로 let's go.
아이고.
아이고, 아, 씨발, 이거.
어?
아, 잠깐만. 아, 0.1초 빨랐다.
어.
이겼어.
오이 금뢰각.
십덕 같아.
아니, 스킬 이름 읽은 건데 왜 그래요?
그냥 십덕 같아.
억까임.
같은 걸 어떻게 해.
성태야, 너 그거 알지?
아니 아니지.
팔에 초록색 박아라.
어? 어.
너 카운터 다 치고. 레이스 씨.
응.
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
어.
너 딜 있어.
운명이 발동이 안 되는데. 아 맞다, 여기 전설 코어는 취급도 안 해주지.
너 사람 새끼 아니야.
같다. 이건가?
나이스.
응.
아 이거잖아. 딱 14.
7K! 근데 첫 번째 고비 넘겼어.
어.
전 데오카로 카운터 모드로 전멸하기.
야, 근데 형민아 이거 카운터 못 치면 전멸 아니야? 하루동은?
전멸은 아닌데,
아, 하루동이 한다. 하기를.
어?
전멸은 아닌데
세상?
예?
우리한테 한방 딜 센 애가 있으면은 전멸은
아, 죽겠다, 이거.
응.
아니에요. 냉간하면 실패 안 하는 게 좋죠.
나 지옥생 갔다 올게. 혼자 버티고 있어. 미안하다. 여기 연결 안 해서 나 아니겠지.
세지긴 했네.
새끼야, 이러지 마. 내 낙인 비율 떨어진다.
응? 아. 어, 그거 빼고.
내일 바로돈까지 하면
갈게.
얍.
80만 골 되겠다.
공증은 유효하다.
청룡표양권이 치적이 80, 구간에서는 95%. 아 그냥 18포에 10포 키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자, 성태씨.
아 그냥 18포에 10포 키는 게 나을 것
예.
우리 무조건 팔에 초록색기를 박아야 되는 운명이야.
같은데.
연병하네.
어.
잠깐만, 공증 올리기 한번.
뽕트럭 자제해줘.
이젠 아님. 14포 14포라서 이젠 아님.
멍트력 지지에.
그러니까 18포 10포 같은 젖 같은 짓거리 자제 좀 해봐.
아 근데 체력 차이 얼마 안 나. 20점? 한 20점이면 좀 크긴 한데. 아
아.
풀었어, 풀었어, 풀었어.
아니면 세진님 좀 부담되시면은 안 해도 돼요.
응? 뭐가?
부담되시면 안 해도 돼요. 이거 하기로 버스.
<laughs> 미안해.
하기를?
방금 줄 봤거든?
네.
한 방에 5줄 밀렸는데?
좀 부담스러우면 안 하셔도 괜찮아요.
<laughs> 카운터 말고는 뭐 없잖아, 근데.
카운터 말고 이제 일관문 줄 잇기 무조건 성공. 무조건 다 본인한테 뜨니까 채팅 잘 보고 가는 거랑 260줄에서 카운터 실수하는 거랑 무력 절대 실수하면 안 되는 거. 그거 빼면은 뭐 없어요.
이게 다 안 돼?
이제 언제 가냐?
네 맞아요. 그게 다예요.
55줄에 가나?
대신 절대 실수하면 안 됨.
아, 나 하기를 버스를
하지만 2인 버스보다는 2인보다 부담이 덜하단 거. 노멀 2인보다 노멀 2인보다는 하드 4인 부담이 덜.
하기를 2인이 아예 안 되지 않아요? 아, 노말. 시범으로 한 번 해보긴 했어. 하기를 버스를 딱 한 번. 근데 바드였어 그땐.
저번에 친구들이랑 가가지고 원투워크를 했던데.
히르는 진짜 그렇게 안 어려워요.
성태야, 그 추억성기 막아라. 버프 올렸다.
뭐 살짝 좀 부담스럽고 그러면은 안 하셔도 돼요. 편하게 파티 나가겠 괜찮아요.
아, 뭔가 저러니까 더 못 나가겠어. <laughs>
아이 뭐 추방시켜드려?
새끼 말투가 뭔가 그거임. 괜찮아요. 나가면 삐질 거임. 살짝 이지랄 하는 것 같은데.
어어.
성태야, 이거다!
아니 왜 아니 나는 나 혼자 가면 되니까.
음.
소식이다.
나는 혼자 가도 상관없음.
그 억양이 혼자 가도 상관 존나 있음.
아니야, 괜찮아. 야, 여자친구.
없다고!
아니야, 괜찮아.
아이
가!
어, 딱 저 억양이야, 딱.
근데 가면은 진짜가?
아 진짜.
와, 이걸 진짜 간다고?
아니,
와,
라라라라라라라.
성태야, 그렇지, 잡혀가? <laughs>
예.
아 못 가다.
진짜 그 억양이었어.
진짜가?
<clears throat>
어...
야, 아니면 저기 버스방 라떼기사 모집하는 방 있네. 한 자리 남은데.
어디요?
거기 네가 보고 있는 거.
어머, 어머.
아 이거요?
어, 별로야?
아, 이럽니다.
이건 좀 사고인데요?
아, 이거 사고야?
이건 사고인데? 아니 1300점은 좀 사고인데? 뭐 딜부도 아니긴 한데 이파 3200이긴 한데
바로 세신가 보지. 3200이면. 흠. <laughs>
1600점.
아니 2000불 적어두고 2000점이면 안 받아가겠지.
일어나.
해봐.
지원 넣어봐. 까이면 다시 와, 일로.
벌써 5시.
아니야 나 그냥 여기 있을래.
음.
가봐.
2000불이라고 해놓고 4000점 있는 거 개무섭다.
그니까
근데 뭐, 방시에 맞게 신청했다 아님.
저런 방제 특이 신청 나오면 절대 안 받아주던데.
2000불 특 2000 안 받아가.
와, 그니까.
10세대.
근데 난 본인이 세면 그냥 2000점 이상만 받아, 2000점은 그냥 예의지. 근데 넌 그래도 예의 있다 하면서 취업시켜주겠지.
과연 그는 따뜻한 워로드인가 차가운 워로드인가.
근데 워로드는 대체로 차가운 워로드가 많긴 해.
일단
빨래.
일단 나부터.
일단 예수 씨부터.
<laughs>
난 바드가 힐 까면 발작하고.
<laughs>
예? <laughs>
나랑 같이 가시면 하루 종일 발작하시겠는데?
<laughs>
<laughs> 저 계속 까거든요?
근데 예외인 경우. 내 안상이 깨졌을 때.
<laughs> 예?
아, 저 사람 전태라 가지고 힐 필요 없대.
<laughs> 놀랍게도
안상 근데 안상 깨졌는데 힐 안 들어오면 발작하잖아.
바꿔도 맞긴 해.
<laughs>
<laughs> 이거 가볍다잉.
좋아.
네, 안상은 중대 사항이긴 하지.
이거 없으면 100억이 100억이 60억 들.
아,
아이 성태씨,
좋아요.
내가 너 이거 뺏었다.
예.
<laughs>
벌목해야 되겠다.
뭐야 이건. 뭐
여차하면 제가 그 워로드로 갈까요?
정찬이 들어왔나?
아, 야,
뭐야, 하기르 버스 하시게요?
고민 중.
아이,
아, 나 골드 받았네? 아, 씨발.
아니 뭐해?
하규 버스 해야겠다 이거. 안 되겠다.
<laughs>
<laughs>
2000점만 넘어가시면은 언제든지
잠깐만, 하기를 못 가잖아 이게 노블인데.
몇천 점이요?
환영입니다. 2000점만 넘으면은 싹 다 환영이에요.
저 3180점입니다.
잠깐만, 성태씨, 아니 너 못 가잖아.
프리 패스죠.
3180이면은 대환영이지.
예?
어? 너 3막 버스 가겠는데 이거?
왜? 그니까.
아, 나 너 하기를 하길래 진짜 깜짝 놀랐잖아.
산막버스.
아, 이 새끼, 나 그 너 하기를 하길래 이 새끼는 또 있나? 이러고 있었네.
아, <laughs> 조현 씨한텐 미안하지만 내가 골드를 받아버렸다.
무슨 말이야?
골드는 중대 사항이지.
아니 종마 카드 골드 받아야 되는데 노멀 골드 받았다고.
노말 앞에 뭐가 <laughs> 중요할 뭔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.
아니 그것 일막 노멀 골드를 받았다고.
설마 아, 사고다.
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버스라 이게 3만 2만 4천 그룹 메꿔줬단 거이.
어.
<laughs> 한 만 얼마 손해네.
종하 한 5만 골 주지 않나?
6만 6, 5만 8천 5만 6천인가 6만
노말로 빼면은
그러니까
골인가.
어 노말로 빼면은 어
종하가 존나 많이 주는데.
근데 이거 2막까지 버스 돌려야 되겠다 이거. 안 되겠다.
오
저 정도면 이막이 뭐예요?
성태야 이거
1, 2, 3, 4 막 다 해야겠는데.
어,
에키드나까지 가야겠는데요?
성태씨, 성태씨,
아, 그건 아님.
어,
이게 두 개
어,
에키드난 아님.
합쳐가지고 골드가
아니 에키가 진짜
어,
15,500골이거든?
꿀통인데. 진짜 쉽고
어.
그럼 우리 24,000골 받았으니까
빠른데.
귀찮아.
39,500골, 4만 골이야 이거 4만 골.
에키다 뭔가 더 귀찮아.
아, 아니야. 무기 25강 붙었으니까.
그래, 너 장기 40%에 간 거야. 알겠지?
아니 30%에 갔어.
아니야, 너 이제 40%에 갔어.
예?
너 노멀
아, 민수 잠깐 잠깐 타임 잠깐 타임 잠깐 타임.
아니
아, 그 그리드 바꿔야 돼.
맞네. 너 들어봐. 너 노멀 골드 받았지?
어.
너 무기 이제 40%에 간 거야. 알겠어?
아, 그러네.
너 무기 장기 30% 아니야? 너 40%에 간 거야?
어.
됐다. 야, 손해 아니다.
사람들 머리가 깨졌는데?
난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미친 새끼인 것 같아.
아니야. 너 무기 25강 40%에 갔어. 알겠어?
아니 앞만 봐도 미친 새끼인 것 같은데. 나 이거 압도 좀 뺄게.
<laughs> 왜 아직도 안 뺐냐고.
아, 나 어질어질하네 갑자기.
아, 나 이미 배만데 왜 들어오냐.
3시부터 시계 마냐?
어, 3시부터 시행하기. 아, 아, 아,
<laughs> 야, 이 병신아.
아, 아,
성타한테 현실을 알려줄까?
그냥 씨, 뇌가 쪼개지는 기분이야.
종마 하드가
종마카드 얼마 주지?
하드? 52,000 골.
클로아 52,000골?
더보기값 빼면 3만 골.
그러면은
아, 너 더보기 그냥 됐어 그냥.
근데 결국 더보기를 해야 된다는 거야. 빼면 안 된다는 거임.
아, 벌목 좀만 더 하지 뭐.
어!
아, 씨발 근데 이러면 대가리 깨진 거.
오케이.
대가리 그냥 작살난 건데.
깨졌잖아.
그치, 이미 깨질 대로 깨졌어.
무기 25강부터 아 근데 나 카운터 못 친다면서요.
어, 한 명 왔다.
아,
워로드?
야.
워로드다.
야, 못 친다며. 야.
급타 들라 했는데 안 들어도 되겠다.
어, 아, 카운터 딱쿨 딱쿨.
개꿀. 1.3. 이러면은 한 명이 더 빠르게 온다면은 개사기셔서 1.4에 가도 되겠다.
내일 로아온인가?
아닌가?
예.
그렇습니다.
아하.
로안
내가 된다.
치킨 시켜 먹어야지.
네, 페리카나 양념치킨을 시켜 먹어야 되겠다.
종말 종말의 날일까 아니면
안 교촌.
어,
제대로 종마.
종말의 날일까 아니면 축일일까?
영찬아,
응?
영찬 씨, 나 무기 25강이요 이제.
어? 왜?
이제 나는
오메데또.
일단 너 무기 40% 갔잖아.
아 닥쳐.
<laughs>
<laughs>
아니 근데 40호면 괜찮은데 왜?
아니야, 얘 사실 30%야.
<laughs>
어?
근데 얘가 1막 노말
내 안에
뭐야, 4,000점 워로드?
골드를 받아버려.
내 안에
오,
아, 아,
리틀 쫀지 나오기 전에.
그냥
<laughs> 아니
<laughs>
<laughs> 이게 뭐야?
내 아래 리틀 돈지.
너가 실수해놓고 왜 나한테 지랄이야.
야, 아까 거기 신청했으면 받았겠다.
고
니존.
이거 괜찮나?
아파.
외모 차이 봐.
근데 점수는 저 뚱땡이가 더 높다는 거.
가볍다.
아 존나. 아 족같다.
아니 성태야. 근데 아니야. 나쁘지 않아. 너는 더보기를 한 종마 클리어 골드 여기서 번 거야.
어 클골은?
종마 카드 더보기 다 하면
떴다.
워로드 하나만 있어도 제가 알아서 밀겠다.
45,000골이야.
클골은?
워로드가 알아서 해주겠지?
어? 어?
무력은 일단 터지면은 말이 안 되고.
근데 클골
어?
프로드 씨.
자체는 5만 골이 좀 넘긴 해.
급타 안 들고 중갑 들어야지.
어.
그 더보기까지 다 하면 35,000골.
아니, 결국 더보기는 상관이 없다니까. 그냥 날린 거라니까.
이렇게 정신승리라도 하게 두고.
이 정도면은
더보기 할 거잖아 애초에.
어 뭐야 이거.
야, 이 새끼 아까부터 너 왜 그러냐.
나 멘탈 나갔어 지금.
누구야?
나갈 만함.
아.
야,
근데 골드 얼마 손해 본 건데?
막 카드랑 노멀 1막이니까 최소한 4만 골이죠.
그 에기르 노멀이 15,500골 주고 종막 카드가 한 58,000골 주니까.
근데 우리 버스 태워가지고 한 4만 골 벌지.
종막 카드가 52,000 골.
근데 2인 버스여가지고 이제 1막 노멀이 4만 골이 있는 기적이긴 하지. 그나마 이제 귀한 사는 거지.
아이 뭐 사막이면 뭐, 아이 뭐 4만 골이면 뭐.
아, 모두가 너처럼 부자가 아니라고.
모두가 너처럼 부자가 아니라.
복귀하라고.
없나 보다 쟤.
아, 쌀먹충.
그럼 4만 골 정도면 4만 골 좀 줘봐 정찬아.
<laughs>
그래.
내가 계정 줄 테니까, 내가 계정 줄 테니까 레이드 돌아서 가져가.
얼마야? 오케이.
진짜? 계정 계정 팝니다.
그래.
그래서 내가 블레이드만 해서 갈게.
<laughs>
그럼.
계정 팝니다.
내가 좋아하는 게 블레이드밖에 없다.
자, 아까 너 레벨 높고
별로 근데 지금 보석을 살 의향이.
저 사람 1600 워로드 있어.
생각해보니까 야 정찬 야, 정찬이 60 해주게 내가 할 수 있는 캐릭터가 없는데?
서현성. 아 있어 데모닉.
아, 맞네.
나는 정현 6 뭐 있지?
정찬 씨 뭐 있지? 블레이드.
여러 개 있어.
블레이드.
블레이드, 데모닉, 소울, 건슬.
배틀 마스터는 없나요?
그런 직업 안 합니다.
씨발.
정현 씨 우리는 좀 이따가 3종
그런 직업.
헉.
뺄게. 어, 계정을 사오.
아, 내 주변에 이상한 배선족들이 너무 많아가지고
<laughs>
그냥 배마 혐오가 생겨버렸달까.
뭐라는 거야.
일단 1호 배선족 있잖아.
배선족들.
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.
1호 배선족 윤지민 개새끼.
아우 씨.
못 친다.
나도 있으면 되지. 아, 잠깐만.
내가 로아의 히틀러가 되고 싶구나.
버텨.
아, 안 죽지.
울.
<laughs> 체력 34만이야.
나도 아마 배마 혐오가 생기면 그 새끼 때문일 거야.
지금 배마한테 혐오 생기는 거는
지극히 당연한 일이지.
쉽지 않은데.
아니 그냥 그 새끼가 입 털어서.
아.
일단 지민이는 역겨워.
개추.
그냥 지민 혐오가 생겨야 하는 거 아니야?
그거 이미 있음.
아.
그거 디폴트래.
아 아무래도.
아니 지금 지민이 콧대가 진짜 하늘을 찌른다니까.
미안, 내가 러브를.
정현 씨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게 하자. 너가 이긴 걸로 해.
<laughs> 너가 이긴 걸로 해로 이거 한번 더 털자.
자, 정찬아 미안해.
지민이 뭘.
내가 지민이 본캐로 사막 왔을 때 내가 이겼었는데 100억 차이로 졌다.
와.
아니 워로드 각성기 2개 깔린다 미치겠다.
네. 근데 이게 사실 근데 사막에서는 의미가 없지. 종막에서 이겨야 의미가 있는 거라.
이게
사막에서 지는 건 그 새끼도 별로 신경
12시로 가자.
야, 이게
안 써. 아무 의미도 없어.
아니 그 새끼 신경 존나 써.
그 새끼 그런 걸로 존나 긁혀요.
심지어?
지민이 아니 그럼 지민이 그러면 한창 할 때는
어디서든지라도 따야 돼.
어.
어떻게 버텼지? 나한테 맨날 따였는데?
그니까.
야, 이 정성태 개새끼야.
그 새끼 그 정찬님 앞에서는 아무 말 안 했지만 그 딱 뒤에 가가지고 본주랑 엄청
<laughs> 아, 아.
어.
심각하게 고민 많이 했어요. 아 이거 어떡하지 진짜 이거 넘어가야
고민을
난
되나 막 하면서
근데 그것까지는 알고 있었는데.
고민을 왜 해?
자꾸 져가지고.
자꾸 져가지고. 근데 결국 바꿨을 때도 졌잖아.
씨.
그니까.
근데 난 진심이야.
뭘. 진심. 아 계정?
<laughs> 골드 좀 빌려다오. 아니 벌게 해다오.
아니 뭐 돌아. 가져가. 어 가져가. 돌아 니가.
그렇다면
이런 업장이.
아, 확실한 건 그 새끼 나한테 개같이 따일 때 게임 존나 재미없다고 징징대긴 했어.
왜 난 안 주냐고.
아 너 돌아.
아 씨발.
딱 도만큼만 가져가면 뭐 다 알바노.
그렇다면 저도 한 숟갈을 살짝.
아, 내가 첫스 뺄게.
<laughs>
<laughs>
제가 벼스 뺄게요.
야,
내가 첫스 뺄게.
벼스는 안 돼.
그 블레이드 이름 뭐냐 그거?
벼스는 돌아가지고 잼 깎아야지. 응?
그러면은 내가 데모닉을 뺄게.
뭐라는 거야 이 사람들.
내가 할 줄 아는 게 데모닉밖에 없어 지금.
근데 야 뭐 캐릭별로 주인 생기는 거야?
나 진짜 블레이드만.
어.
미치겠네.
<laughs> 야, 야, 성태 가운데 깨야 돼, 깨야 돼, 깨야 돼, 깨야 돼, 깨야 돼.
그래서 이거 부시면 되나? 어.
일어나 깨.
얍.
하이에나들이 많은데?
아 맞네.
공짜잖아 공짜.
너네 분명 나한테 원한 건데 이 하이에나들 뜯어 먹을라.
하이에나들 매섭네.
얌얌얌얌얌.
아니 계정 빌려서 아니, 계정 그 저거 해서 그 골드 가져갈 수 있었으면 말을 하지 진작에 했을 텐데.
뭐야? 왜 넘어가?
아니 아직 그랬어.
아, 이거 몇 그릇 내본 거야.
나 뭐 들어가지도 않는데.
아, 아.
몇 그릇 내본 거야?
그래서 나 낙화를 날렸어.
아니 근데 아이
저 지정 PC.
<laughs>
아이 내 지금 고민되는 게 이게 지금 보석을 아 이게 사야 되나?
소울이터는 제가 빌려드릴 수 있어요. 부커도 빌려드릴게요.
어, 야, 민수 버프가 더 맛있어졌는데?
아이 아니 근데 복귀할 거면은 그냥 무조건 시겁작에 상상학세 산단 마인드라.
브레이커 정남 씨한테 보석 빌려가지고 레이드 가야겠다.
<laughs>
<laughs> 당신 니나무 써보잖아.
아니, 카제로스 서브 누구 없어?
아니 첫스로 들어가서.
네.
아 그거 원래 제 보석 빌려갔어요 항상.
항상 저분 보석 빌려가지고 했지 형민씨.
그 성태야, 배틀마스터는 내가 빌려줄 수 있어.
어? 어, 그래.
모르겠다.
응, 배틀마스터 키워.
시 아니 근데 그 사람 야 근데 그 사람 접었던데 창술사 에스더 구강엘라.
성태 이거 레전드 상.
그 정도.
그 여제 그 사람. 아니 아브렐슈드 보석 보는데 그 사람 한 세트로 팔던데 묶음으로.
어, 미쳤다.
으아! 으 죽어!
왜 안 샀어?
이게 무슨 소리야?
왜 안 샀냐고?
어디서 씨발 돼지 멱다는 소리가 들리노.
<laughs>
겁작 개수가 안 맞아서.
어.
개수 안 맞게. 아니 근데 그 겁이 너무 많아.
겁이 좀 더 비싸게 팔려서 그런 거 아니야?
겁이 더 비싸잖아 일단. 어어어어. 그러니까 나는 왜 애초에 묶을 거면은 그냥 11작 해도 되잖아. 그럴까 고민했는데.
야, 이 워로드 새끼들 둘이 같이 잡히면 어떡해?
네?
<laughs> 야, 잠깐. 이거 어떡해.
야, 이거 무력 어떡해?
그럴까 했는데 귀찮아가지고.
와, 이 미친 워로드 새끼들.
모르겠어.
아, 저 새끼들 같이 잡혀.
안으로 들어가라.
정태씨?
야.
내가 돌리게 돼.
아니 근데 로아온 보고 살까 고민을 좀 하는 중.
아이, 개웃기네.
무한 보고 사면 늦는다니까 정찬 씨.
아니 뭐 늦으면 뭐 비싸게 사야지 뭐 어쩌나.
당신 비싸게 안 살 거잖아.
야 이거. 야! 야!
당신 내가 당신 성격을 몰라?
어 이거는 콤보 레전드네.
근데 반대로 더 싸질 수도 있어.
이거 아니지.
아 로아온 족박으면 복귀를 안 하죠.
개웃기네 진짜.
뭐야, 그거 가불기인데?
아니 근데 비싸지면 그냥 비싸진 대로 사는 거지 뭐. 어쩔 수 없지 뭐.
당신 비싸게 안 살 거잖아.
아 뭐 비싸.
내가 당신을 모르냐고.
아니 진짜 엄청 비싸지는 거 아니면 살 의향 있어.
척척 또 척척.
지금도 싸서 비싸져도 얼마 안 할 듯.
근데 지금이 최저점이에요. 무조건 사야 돼.
아니 지금이 32인데 아 얼마 전에 아브렐슈드 31을 봐가지고 32에도 사기 싫음 약간.
공짜야, 공짜. 진짜 공짜다 이거.
잡히지 말아다오. 아, 이 워로드.
그런 사람이 뭐 오르면 산대 도대체.
그냥 복귀 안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함.
정찬아.
난 지금 깨만분의 포지션도 만족하긴 해. 어?
정찬아 그냥 복귀 하지 마 넌. 어.
난 사실 이 깨만분도 마음에 들어.
그냥 야 정찬아 그 아이온 2 할래 그래도.
재밌어. <laughs> 그건 안 해. 야 그거 할 거면 그냥 명조 할게.
진짜 아이언 2는 좀
명조나 해라 그럼.
아, 걸림.
야, 그거 할 거면 명조랑 니케랑 어? 스타레일이랑 그냥 그 서브컬처 그런 거 해야지.
그럼 이터널 리턴 할래?
접었어 나.
나도 접었어 근데.
아니 미스를 찍으니까 이게 흥미가 떨어져.
그냥 난 그냥 흥미가 떨어졌어. 이거.
아니 그래 이터널 리턴 빨간 약 먹었어.
뭔데?
오늘 공식 대회도 아니고 치이식 대회 하는데 14만 명 보는데 이터널 리턴 2,000명 보던데?
애초에 아무래도
그거는 씨발
사실 뭐 빨간 약이랄 것도 웃긴데 그냥 아 뭐 좆도 아니 뭐 좆도 안 되는 게임 내가 이터니티 찍어서 뭐 하나라는 생각 들더라고.
빨간 약이랄 게 없어 그냥. 뭘 당연한 거야 그거는.
거긴 애초에 <laughs> 그 뭐냐
오 마이너에
그 롤로 치면 챔스도 얼마 안 보니까.
아이 아니 난 롤 잘하니까 난 롤 해야지.
아 노크리.
내가 제일 나 이터널 리턴 잘해.
야야야야야야.
아니 나 그래서 롤 롤체 돌려서 하잖아. 그거 두 개만 하잖아.
야, 요즘 롤체 하니까 재밌더라.
롤체 이번 시즌 좀 재밌어 보이긴 하던데.
내가 롤체 이번 시즌 좀 어렵던데.
그냥 아니 근데 이번 시즌 근데 어렵긴 함. 아니 근데 솔직히 나
요즘 이번 시즌 어지러워. 뭔가 캐릭터가 너무 많아.
아니 그냥 덱 3개 깎아서 그냥 그거 3개 돌려먹기 하면 돼.
근데 뭔가
내가 지금 그러고 있어.
<clears throat>
욕을만
근데 어려워야 재밌는 거라.
녹서스 구린데?
아이오니아 프렐류드 두 개 하고 있어.
녹서스 개 녹스러스인데?
그러니까 녹서스로 빌드업을 하다가 후반에 갈아타는 거지 고빌리고.
그 공어 재밌던데.
어. 근데 공어는 바론 이성 못 뽑음 바론 못 뽑으면 너무 약해.
아 워로드 일각 소주.
음.
정태야.
유나라가 좀 사기인 것 같은데
응?
이제 쓰는데?
지금.
초식을 찾았다.
어, 미초식이다.
나라 사기지.
2초식이 맞다고.
딜은 한참 빠르다.